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진 짐승, 곧 숫양이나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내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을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당시 남유다가 패망하면서 성전이 불타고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 이방 나라의 땅에 포로로 끌려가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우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과 맺은 언약은 어떻게 되는 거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바벨론이 섬기는 신에게 패배한 것인가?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는가? 더 이상 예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는가? 이런 생각들로 마음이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곡의 군대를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의 먹이가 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즉 철저한 패배를 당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들의 패배를 보며 이스라엘은 비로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고 하십니다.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 과거에 우리가 바벨론에 패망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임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이런 생각의 전환이 구원의 시작이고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탓하고 환경과 타인을 탓하는 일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그 사건이 누구에게는 재앙이 되고 누구에게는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그 기준이 나의 죄를 보느냐 안 보느냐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발왕 곡과 그의 연합군에 완전히 패망하고 각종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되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포로가 된 것이 아님을 인정하게 되고 지금은 이 모든 것이 자신들의 삶의 결론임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이 한마디만 나올 수 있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구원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결론이구나. 이것은 무조건 내 탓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책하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그 사건을 통해 내 죄를 보게 될 때 더 이상 타인이나 환경을 탓하지 않고 자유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천국을 맛보는 것이 됩니다. 저도 가끔 사람 때문에 힘들거나 뜻하지 않은 사고를 만나서 힘들 때도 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나는 억울하다는 생각 때문에 마음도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아, 나에게 이런 죄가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 말씀을 통해 또 묵상을 통해 발견하면서 아, 이런 내 모습에 저 사람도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신기하게 괴로움도 사라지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까지도 이해하게 됩니다. 원망과 미움이 사라지니까 천국을 경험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발견해야 하는 것도 바로 이런 거 아닐까요? 나를 더 객관적으로 보면서 자연스럽게 나의 죄를 보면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천국을 맛보는 삶입니다.
그리고 곡의 군대가 완전히 패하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경험한 이스라엘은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제 그 약속을 더 잘 신뢰하면서 포로 생활을 잘 인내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지금의 포로 생활 같은 시간들을 잘 인내하며 견뎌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일이 있습니까? 지금은 어떤 포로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까? 그 포로 생활을 잘 견디기 위해서 붙잡고 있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패망하는 사건이 그들에게 충격이었고 또 마음의 혼란이 가져왔을지 모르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 탓이 아니라 자신들의 범죄 때문임을 고백할 때 그들이 다시 천국을 경험하는 것을 보며 우리에게도 이런 생각의 전환이 있기를 원합니다. 늘 나는 억울하고 나는 피해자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는데 주님, 먼저 내 안에 있는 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모든 사건들 속에서 객관적으로 나를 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셔서 그 속에서 주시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나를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결론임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내 안에 미움과 원망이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혹 포로 생활 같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주님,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